어떤 수식이나 글자, 도형 같은 것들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력이 저희가 전 세계에서 거의 가장 뛰어난 회사 중 하나입니다. 먼저 저희가 진출한 국가에서는 국민교육 앱으로 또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. 콴다라는 모바일 에듀테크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매스프레소의 공동 창업자이자 대표 맡고 있는 이용재입니다. 제가 그 과학고 동창인 이종은 전 공동 창업자랑 같이 시작을 했는데요. 그 친구가 자기 생활비라든가 대학 등록금 벌기 위해서 과외를 그때 한 달에 한 여덟 개 정도 하고 있었는데, 저랑 만나서 이제 커피 마실 때마다 카톡으로 학생들 질문이 엄청 올라오는 거예요. 학생들은 맨날 선생님 이거 좀 빨리 좀 설명해 주세요, 빨리 좀 풀어주세요 라고 하니까 중간중간에 그걸 좀 해결을 해줘야 돼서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그 친구가 이런 거를 플랫폼으로 만드는 서비스는 없냐라고 물어봐서 그건 없고 괜찮은 아이디어 같다 해서 앱으로 만들어서 서비스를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못 모르고 창업을 해버렸고요. 이거 한 세네 달 정도 열심히 개발을 해서 굉장히 간소화된 알파 앱을 해갖고 저희가 직접 답변을 다 했습니다. 국내 회사에서는 압도적인 기술력과 데이터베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문제에 있는 수식이나 글자, 도형 같은 것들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력이 전 세계에서 거의 가장 뛰어난 회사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국내의 다른 서비스들 대비해서는 기술력이 독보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거를 자동으로 풀어주거나 아니면 그 맥락에 맞게 여러 컨텐츠들을 이어주는 기술도 저희만 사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기술 부분에서 좀 차별화가 되어 있다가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로는 굉장히 오랜 세월 이제 서비스를 해오면서 풀이라던가 개념에 관련된 데이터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데이터들이 굉장히 큰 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십 분 안에 답변을 하자라고 처음에 잡았던 이유도 학원 선생님들은 사실 되게 바쁘세요. 학원에서 선생님한테 질문하거나 인강 사이트에서 질문하거나 과외 선생님한테 질문하면은 답변이 바로 오게 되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 그분들은 또 지금 수업 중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일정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, 학생 입장에서는 공부하는데 답변이 안 오고 있으면은 굉장히 불편하고 꼬이는 상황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빠르게 뭐 십 분 안에 답변을 준다, 이거 자체가 굉장히 큰 강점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처음 시작했을 때는 대학교 커뮤니티들의 홍보글을 올렸어요. 뭐 서울대나 뭐 연세대나 고려대나 이 각각 대학교 커뮤니티들이 좀 활성화가 돼 있어서 거기에 이제 저희가 이런 앱을 만들었는데 학생들 가르쳐도 주고 작은 금전적인 보상도 얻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 한번 활동해 주세요 라고 올렸더니, 저희는 아 이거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선생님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오히려 질문이 금방 동나갖고 선생님들이 나가더라고요.
저희가 이 검색 서비스로 전환을 하고 나서는 데이터 선순환 구조가 생겨서 한번 서비스의 트래픽이 많아지면은 데이터베이스가 더 빨리 쌓이고 그러면은 더 나은 검색 경험을 줄 수 있고 사용자가 더 늘어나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후발주자들이 좀 따라잡기 힘들어지는 그 네트워크 효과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걸 관찰하고 그 네트워크 효과가 강한 패턴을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globally 빨리 확장을 했고, 다행히도 이제 먼저 저희가 진출한 국가에서는 국민 교육 앱으로 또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. 일단 십 대 인구가 많고요. 전체 인구는 한국의 두 배인데 십 대 인구는 한국의 세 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유교권 국가입니다. 베트남도. 동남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유교권 문화를 갖고 있다 보니까 베트남의 교육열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콴다 서비스 사용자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한국의 많은 회사들이 사실 국내 시장에 좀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은데 글로벌 스케일에서 어떤 기술력과 그다음에 서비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큰 파급력을 주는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. 특히 교육 같은 경우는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고 열의가 있는 그 분야인데, 여기서 만들어지는 서비스가 그리고 또 한국에서 만들어내는 기술이 globally도 굉장히 큰 파급을 만들 수 있다라고 믿고 있고, 이런 것들을 잘 융합해서 세계적인 기술 회사로서 좀 자리를 잡고 싶습니다. 인생이 짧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. 우리가 항상 페이스북이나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들 이야기를 보게 되는데 그들이 다 굉장히 어린 나이에 사실 창업을 했는데, 저는 한국에 있는 학생들이 그들 못지않게 똑똑하고 뛰어난 학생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충분히 어떤 도전을 했을 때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으니 망하더라도 그냥 다른 길을 선택한 거 이상으로 빨리 배우자 라는 마음이 굉장히 컸고, 고시를 보는 마음이었고 배워가면서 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을 회사만 바라보면서 쓸 수밖에 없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, 그거 자체가 저한테 되게 좋은 경험으로 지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